아, 마늘 이쁘다. 마늘 이쁘다. 마늘 되게 많네. 뭐 옛날식이야. 우리 시골에서 저렇게 매달아 놨었어. 여기 마늘 저기구나. 와, 와, 마늘 이쁘다. 아, 와, 되게 커. 와, 엄청 커, 마늘. 어머. <laughs> 이거 좀 찍을게요. 엮는 거. 아, 5개씩. 예전에 아버지가 이렇게 했었는데. 와, 마늘거리야, 마늘거리.
할머니, 이게 마늘, 이게 종류가 다른가요?
크기에 따라서.
이건 얼마예요, 할머니?
비싸.
이렇게 다 해서 5만 원.
100개, 100개.
아, 전화 좀 줘봐.
아, 싸네. 많이 내렸네. 작년보다 싸네.
엄마 전화 좀 물어보자.
작년보다 훨 싸네. 와, 탱글탱글하다. 와.
2만 원짜리. 그 엄마 알마다 다른데 알이 큰 거는 100개에 55,000원이고 알이 작은 거는 한 뭉퉁이에 2만 원.
작은 게 2만 원. 제일 작은 거.
왜?
마늘이 요색했나 봐. 와, 성공상회. 온양상회. 온양이 고향인가 보다. 와, 신기하다. 이건 마늘 씨알이 굵다. 와, 마늘거리야, 마늘거리. 서울상회. 아, 이쁜데? 다 여기서 잘라서 파네, 여기는. 이 빵은 어디서 사시오? 여기 어디서 빵 파나 보네? 빵들을. 와, 마늘 되게 커.
환기가 있네요. 마늘.
마늘 뭐.